안녕하신가요? 백신 리에예요. 여러분, 그거 아시나요? 오늘은 현충일이에요. 현충일이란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분들의 충성을 기념하기 위한 날인데요. 그래서 저희 에이브도 버추얼 훈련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화생방에서 버텨내기인데요. 이 바이러스 다 죽인다 스프레이를 던지면 터지면서 독한 연기가 나옵니다. 이 연기를 독방에서 버텨내면서 미션을 완수하는 게 이번 훈련의 목표이니 사장님도 부장님도 잘 버텨주세요. 일단 스프레이부터 던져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미션을 드릴게요. 전면 다 맞춰주세요. 이번에는 두 번째로 훈련의 기본인 삽질을 해보겠습니다.